I watch you as you drive. Do you know I'm looking? And I can't help but smile. Do you know how much I love you? You put my favorite song on. I put my feet up. And we
맛있습니까? 요염하게 앉아있어. 안녕. <laughs> 안녕. <laughs> 귀여워.
쟤가 귀엽게 생겼다.
잔다. 너구리같이 생겼어.
어. 그대로 굽겠습니다.
네. 맛있게 구워주세요. 호두야, 여기 봐봐. 아이고 귀여워. 오늘은 테라스에서 오빠랑 고기 구워 먹을 거예요. 저녁으로 호두도 같이. 우선 배고프니까 반찬부터. 반찬에 소주 한 잔. 추워.
이따 줄 거지? 오늘 먹을
추워, 추워, 추워. 응.
어, 있는 사진도 있어.
여기에 파김치.
다음.
밥 먹어봐.
엄마표 오이무침은 최고야.
어, 한번 들어볼래요?
고기맛. 여기에 이모표 열무.
조금만 먹었어.
난 좀 이따 엽떡도 먹을 거야.
못 먹는다니까?
먹어. 난 오빠랑 달라. 내가 오빠보다 잘 먹어. 음.
맛있다. 내가 반 살짝 잘라봤는데?
음, 추워.
좀만 더 지나면 겨울이다.
음. 고기가 맛있으니까 소주가 술술 들어가네.
천천히 먹어. 알스 취향.
누가 누구 보고 알쓰래?
여덟 시도 안 됐네.
음.
음!
어, 맛있어 보이는데?
맛있어. 뭔가 호박 맛도 나.
단호박 같은데?
치즈랑 호박이랑 섞었나 봐.
응, 맛있어. 어떻게 네가 좋아할 맛이야?
응, 맛있어.
이거 이쁘다.
얘 강아지 못 데려오지?
그럴 것 같아. 야외는 괜찮을 것 같은데?
오, 반려동물 가능하네.
음,
근데 안고 있거나 케이지 있거나 유모차 데려오면은 괜찮겠다.
응. 너는?
나도 고추.
설탕이나 꿀을 넣어서 내긴 내잖아. 그럼 콩국수에 넣는 느낌으로 넣으면 되겠다. 좀만 기다려.
진짜 요즘에 이런 허름한 건물에다가 카페만 잘 차려놔.
맞아.
엎을기게?
아, 남자? 남자 있지? 누구야?
색깔 너무 이쁘다.
자, 여기는 롯데월드입니다. 아, 롯데타워입니다. <laughs>
아, 귀여워. 축하주. 축하, 축하. 이거 보여줘.
나도 볼래.
내 거 잘 나와.
어우, 야.
안녕 해, 안녕.
안녕. 코백이 구독. 뭐야, 나 그냥 계속 찍어?
어, 찍어.
오늘은 소주를 먹어볼게요.
짠.
없는데. <laughs> 아, 따라줄게.
난 못하겠어.
난?
아, 얘가 은근히 생긴 거랑 다르게 너무 소심하고.
난 반찬 더 달라고도 말 잘 못해.
그러니까 이 많대.
진짜 많다. 오, 생각보다 많이 먹는다. 짠, 여보 들어. 건배.
이거 졸려. 아이고 졸려, 아이고 졸려. 이거 탑텐에서 원 플러스 원 주고 샀어요. 하나는 오빠 거. 원 플러스 원인데 두 개에 삼만 구천구백 원? 되게 싸게 잘 산 것 같아. 안녕.
미터 앞 금곡리 교차로에서 금곡리 방면 우회전입니다.
저희는 지금 호두 데리고 점심 먹으러 가고 있어요. 안녕. 호두야. 호두? 여기 한번 봐줘. 이거는 항아리 누룽지 파스타고 이거는 페퍼로니 콘피자예요. 그리고 지금 호두는 흥분 상태.
반줄까 아니면 어떡할까?
파.
반자.
내 스타일은 아니야.
내 스타일이지.
너 거 아니야. 음. 너 너 거 먹었잖아.
소리 때문에.
음. 이렇게 누룽지도 들어있어요.
여섯 시 삼십오 분, 여섯 시 삼십오 분 할까?
야.
일곱 시 십오 분 할까?
어허, 야, 너 귀에. 귀에 탕 들어가. 왼손 좀 찍어주세요. 짠. 그래, 안녕해. 안녕. 안녕. 저 지금 친구들 만나러 가고 있어요. 지금 오후 두 시인데, 어, 오후 두 시에 양꼬치 먹으러. 양꼬치가 갑자기 먹고 싶어가지고 제가 친구들한테 먹자고 했어요. Hello.
아닌가. 어, 다 타는 것 같아. 빨리 먹어.
먹자.
짠! 짠. 어.
응.
응.
여긴 나 안 먹어봤으니까.
만두피가 두껍네.
맛있어요?
네.
<laughs> 입술에 만두피까지, 만두 속까지.
만두피 됐어요. 입술이.
<laughs> 나도. 나 마지막 양꼬치가 여기서 먹었던 것 같아.
나 이제 건대를 벗어나니까 양꼬치를 잘 안 먹는.
그러네.
여기 많이 팔아. 여기 개구리 개구리 다리도 팔아.
황소개구리 다리도 팔아.
마라샹 마라롱샤도 있네.
맞아.
절대 안 먹어.
<laughs>
지금 이것도 귀찮아 죽겠는데.
야, 이거는 협동, 협동이야. 협... 엄마가 뭐랬는지 알아? 너네 만난다고 하니까 도대체 이 시간에 우림시장에서 만나가지고 뭘 하니? <laughs> 그래서 뭐, 뭐 양꼬치 먹다 만나?
먹어봤으면 한번 경험이 있었겠지.
매운데? 매운 거 하나도 안 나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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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한 번 사버려.
먹겠다. 그러니까 어떤 시, 어떤 데 가입하냐면 배대 동네에.
음.
저번에 결혼식 갔다가 오빠랑 둘이서 그 아는 사이였거든? 테니스 선수였어가지고 그 윤종신 와이프 그 스쿨에 있었어.
아, 어. 나의 아저씨를 가르쳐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나 그거 안 봤는데.
잘 봤지? 내가 뭐라는 거 봐.
야, 야, 남자친구의 환영이 보이고 걸어가는데 막 시비 붙어가지고 막 밀침 당하고 하는데.
은인이에요.
와, 니, 니 카메라 좋다. 잘 나온다.
좋지? 뿌이 해줘.
나 이렇게 손가락 짧아?
손, 뿌이.